안녕하세요. 말하는 스콘입니다. 이스타항공 임원 면접 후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스타항공은 옛날부터 delay가 많이 없었습니다. 꼭 일찍 도착해서 늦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실무 면접에서는 delay가 종종 있었는데 임원 면접에서는 delay가 잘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면접 대기실에 모이면 신분증 체크하고 나서 각종 서류를 순서에 맞게 준비해서 제출을 하게 됩니다. 면접 확인서가 필요한 경우엔 이때 말씀하시면 되고 끝날 때 준비해서 주시니까 받아서 집으로 가시면 돼요. 임원 면접 인원은 총 다섯 명이고 다섯 명 조 합쳐서 대기를 하게 됩니다. 이때 인사 연습 시간도 잠깐 주시고 도와도 주시니까 어, 긴장 풀면서 기다리면 됩니다. 땡 하는 종이 울리면 입장하는 신호입니다. 입실하게 되면 의자에 앉아서 면접을 보는데 자신의 위치의 의자가 있는데 그 앞에 서서 인사를 한 후에 착석하세요 하고 착석하게 됩니다. 예전 면접 방식이 두 가지 버전이 있었는데 첫 번째 직전 블라인드 채용에서는 착석 후의 순서에 따라서 실무랑 비슷하게 그 앞에 있는 작은 선으로 나가서 자기소개하고 다시 들어와서 앉아서 면접이 진행되었고, 두 번째로 직직전 면접에서는 바로 착석한 후에 면접 내내 앉아서 진행을 했고 마지막에 일어나서 인사하고 퇴장하는 그런 형식이었습니다. 면접관은 총 다섯 분에서 여섯 분 계셨고 직전 채용에서는 남자 네 분, 여자 두 분으로 총 여섯 분이 계셨습니다. 대표이사님이랑 여자 객실본부장님, 그리고 임원분들이 계십니다. 시작할 때 한 분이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하네요. 개별 질문 없어도 너무 실망 마시고 각자 궁금한 거 저희가 물어볼 테니까 솔직하게 대답해 주세요 하면서 면접이 시작됐다고 합니다. 자기소개가 공통 주제였고 이력서 기반으로 이런저런 질문을 주십니다. 개별 질문은 말씀하신 것과 다르게 조금 많이 해주셨고 한두 분 정도만 개별 없이 병풍으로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대표님은 따로 질문하지 않으셨고 다른 분들이 돌아가면서 번갈아 질문을 주셨습니다. 임원 면접은 실무 면접에 비해서 분위기는 굉장히 좋았는데 아무래도 임원이다 보니까 다소 엄숙한 분위기로 면접자들에게 관심은 되게 많이 주셨는데 임원분들이 시선 처리를 해도 이렇게 마주 봐도 눈을 이렇게 마주쳐주지는 않, 않는 그런 스타일이셨다고 해서 오히려 이렇게 눈을 마주치지 않기 때문에 긴장이 되었다는 후기가 한 두 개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답변을 짧게 하는 것을 선호하셨다고 하네요. 길어지면 짧게 해주세요 라고 직접 말씀을 하시기도 하셨고, 답변이 부드럽지 못하거나 마무리를 못하면 꼬리 질문을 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다른 의도의 답변을 말하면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중간에 마무리를 대신 해주시기도 했다고 합니다. 크게 날카로운 그런 질문이나 공격적인 압박 분위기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서류도 꼼꼼히 체크하시면서 볼펜 소리 크게 이렇게 나는 분도 계셨고 타자를 막 치는 분도 계셨습니다. 임원 면접을 보고 난 후에는 복도에서 대기를 하게 되고 음, 조금 한 몇 분 대기했다고 하는데 옆에 있는 다른 방으로 이동해서 같은 조원끼리 영어 면접을 진행했습니다. 영어 면접은 여자 면접관이셨고 한국어로 들어가게 되면 small talk, ice breaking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냥 간단한 인사말 나누면서 이제 영어로 면접 시작할게요 하면서 바로 영어 질문 들어갔다고 합니다. 영어 면접 난이도가요, 조금 있었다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땐 그때도 대한항공 영어 면접은 비슷했거든요. 근데 그 대한항공 면접보다는 조금 어려웠어요, 선생님 하는 친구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대한항공에 비해서는 어려운 수준이었고 현재 진에어 영어 면접 정도로 보이는데 음, 답변을 잘 하지 못해도 웃어주셨고 지금 이 질문을 이해했는지 조금이라도 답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면접의 태도가 저, 더욱 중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운 것 같이 말하는 경우엔 중간에 끊고 다른 질문으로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이 지금 이 친구가 이해를 하고 있고 대화가 되는지를 체크하시기도 하셨답니다. 충분히 한 문장으로 해도 괜찮은 게 어, 짧게 말했던 분들도 일단 다 합격을 하셨고 그리고 이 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혹여나 미리 꼬리 질문에 나올 것 같은 그런 단어나 이런 답변만 대비를 해서 어쨌든 답을 할 수 있는 흐름만 잡아가셔도 되고 모르는 단어 정도만 좀 익숙하게 연습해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처럼 구체적으로 말하게 될 수 있으니까 상황상 당황하지 마시고 아는 단어 연결해서 잘 표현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어 자기소개 후에 관련된 질문 한 두어 개 정도 더 하시기도 하셨고 어, 궁금한 경험이나 지원자가 말한 부분에 있어서 구체적으로 듣고 싶은 그런 파트에서 따로 질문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그냥 잘 듣고 답만 잘 해주시면 되고요. 그런데 한 가지 더 주의해야 할 점이 영어 면접관분도 음, 답변 말고도 자세나 attitude, 표정 같은 것도 계속 체크를 진행하신 것 같다고 하는 후기가 굉장히 많았던 게 이렇게 지원자들을 전체적으로 태도를 이렇게 확인하시거나 그런 분위기였다고 합니다. 근데 전체적으로는 정말 편하고 유쾌했다고 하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어, 혹여나 어려운 질문이어도 한번 다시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하면서 정중하게 부탁하면서 이렇게 진행했던 지원자들에게 좋은 결과가 있었으니까 이런 것도 연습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스타항공 일단은 과거 삼 년 정도를 평균 내서 기록을 정리해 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올려드렸던 실무 면접이 실제 내용과는 조금 다른 부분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오히려 혼란을 드린 건 아닌가 싶어서 걱정도 많이 했는데 일단 지금 회사 사람들도 많이 바뀌고 했지만 그래도 한 가지 같은 게 유니폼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평가하는 이미지 기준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다만 과거 면접이 이렇게 진행되었다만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답변은 간결한 게 좋다고 위에서 언급했는데 이건 여러분들이 실제 면접장 들어가셔서 면접 조원과의 분위기 그리고 면접관들과의 그런 케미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스타항공 임원 면접, 영어 면접 영상이었고 아직 발표는 안 나왔죠, 여러분. 모두들 실무 합격 결과 있기를 바랄게요. 그러면 다들 주말 잘 보내시고 다음 주 결과도 좋은 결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